이렇게 완두콩을 딸 때는 약간 오돌도돌도돌 쪼글쪼글한 느낌이 있을 때 따야 이렇게 속이 꽉 차요. 근데 조금 덜 저기 한 거를 땄더니 이게 알맹이가 조금 적죠? 한 끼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완두콩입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완두콩이 아, 익었어요. 익었어. 제가 까보니까 이렇게 알맹이가 들어있어요. 밥 실컷 해먹을 수 있겠죠? 그래서 이렇게 조금 쪼글쪼글한 거 어, 보이시나요? 이렇게 좀 쪼글쪼글하죠? 이런 걸 따면 돼요. 그래도 일찍 심었다고 먹을거리를 내주네요. 한번 가서 따먹을 거, 저기 밥 해먹을 거 따가지고 가게요. 이쪽이 바람이 불어가지고 쓰러져서 땅에 닿고 있어요. 둘째 저기로 해서 해줬더니 이게 힘이 안 되나 봐요. 보인다. 있다. 아이고, 그것도 안 따지네. 됐다. 일찍 여물어서 통통하게 여물으면 다음 주에는 와서 많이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많이. 아우, 손톱 아파.
한 바퀴 돌았는데 이만큼 땄어요. 한 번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두콩을 딸 때는 이렇게 좀 도돌도돌 이런 거를 따야 맛있게 익은 거랍니다. 잘, 잘 여물었, 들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